한덕수 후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어제 첫 지방 일정으로 광주에 방문했습니다.
네.
오일팔 민주묘지 찾았는데 시민들이 한 후보 참배를 막으면서 묘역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. 그리고 어, 현장에서 한덕수 후보의 지금 밈이 돼서 돌아다니고 있는데 저는 호남 사람입니다. 우리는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. 우리는 서로 아껴야 합니다. 서로 미워하면 안 됩니다를 반복해서 외쳤습니다.
누가 물어봤나요, 근데? 호남 사람이냐고? 너는 어디 사람입니까? 하고 누가 물어봤을까?
이 발언마저도 지역 감정을 조장한다는 비판이 있고요.
어.
그리고 과거에는 한덕수 후보가 본인이 전북 전주 출신임을 밝히지 않고 공직 생활을 했습니다.
어.
그래서 동료들이 전부 다 이제 서울 출신으로 알고 있었다고 하죠.
음.
그런데 이런 기회가 되면 또다시 본인이 호남 출신임을 밝히면서 이용하려고 한다는 비판입니다.
한덕수는 누가 호남 사람이냐고 묻지 않았습니다. <laughs> 그건 내가 분명히 알 것 같아요.
이 발언 음. 영상 발언 밑에 댓글로 이완용도 조선 사람이다라는 댓글이 있었습니다.
저거는 사실은 오일팔을 폄훼하는 행위죠.
그렇죠.
오일팔 묘지에 참배하는 것을 저는 한 번도 호남 사람만 해야 된다는 말을 들어본 적도 없고, 또 저 역시 오일팔 행사를 여러 번 했지만 한 번도 너, 너는 호남 사람이냐라는 이야기를 듣거나 혹은 그런 뭐 어, 상황에 놓여본 적도 없는 것 같아요.
네.
그런데 나는 호남 사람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건 자기 머릿속에 아까 얘기했던 그런 지역 감정 같은 게 있는 거죠. 아, 여기는 호남 사람만 와야 되는 거구나.
네. 그렇죠.
그러니까 나도 호남 사람이니까 나는 올 자격이 있다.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죠.
음.
정치를 하겠다는 분의 머릿속에 그런 생각이 있다는 게 매우 놀라울 뿐입니다.